허구한 날 뺏기고 허구한 날 도망다니고 수많은 동포들이 죽어갔습니다.
때는 천구백이십 년대 조국을 잃고 일제의 탄압에 뼈아프던 혼돈의 시대.
댓글에 찍은 그 아니,
더 이상 빼앗기지 않기 위해 스스로 도적이 된 자들이 나타났으니 일본군의 물자는 물론 목숨까지 앗아가는 그들은 의적이라 불렸죠.
도적.
나도 모르게 내가 애국을 하고 참.
우리도 한 번쯤은 사람답게 살아봐야지.
허나 일본군의 탄압은 나날이 거세지고 있었는데
신원불상의 인물이 간도선 철도 부설 자금을 턴다.
정보가 샌 것 같습니다.
일 부탁하신 분이죠?
그 돈을 나한테 가져와요.
조선 총독부 직원으로 위장한 독립운동가가 군자금 탈취 계획을 세우고 여기에 도적단까지 가세한 상황.
가자. 그 반란군들 전부 섬멸한다.
폭풍전야의 땅 간도에서 현금 수송 차량을 둘러싼 전쟁의 막이 오릅니다.
도적이라는 어떤 제목에 걸맞은 모습들을 보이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쓴 것 같습니다.
남의 것을 빼앗는 게 아닌 칼의 소리를 뜻하는 도적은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 일제에 맞서 싸우는 이들의 목소리를 따라가는데요.
일단 볼거리가 굉장히 풍부한 작품인 것 같아요.
천구백이십 년대 간도 땅을 배경으로 한국형 웨스턴 활극의 진수를 보여줄 예정.
헐리우드에서 나오는 웨스턴 무비를 보면 총을 돌릴 때 진짜 내 몸같이 다루는 것들을 보고 내 몸같이 하는 거에 대한 좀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.
총기 액션부터 활과 칼은 물론 맨몸 액션까지 스타일리시하고 다채로운 액션은 두 눈이 즐거운 풍성한 볼거리를 선사합니다.
선배님한테 벽이 느껴져요. 완벽.
가족과 터전을 빼앗아간 진짜 도적에 맞서
조선의 운명 끝났습니다.
빼앗긴 나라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. 이 돈만은 꼭 지켜야 돼요.
스스로 도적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들.
이젠 들려줄 때도 됐지 않습니까? 도적, 칼의 소리를.
그들이 전하는 울림을 들어보시죠.